대표님, 죄송해요. 저 사실 좀비예요. 네? 저 죄송해요. 속일 생각은 없었어요. 저 좀비예요. 나가라고 하면 저 나갈게요. 쫓아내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거짓말하는 건 너무 답답했어요. 죄송해요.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잘 알겠으니까 돌아가서 이만 자세요. 에? 돌아가서 이만 쉬라고요. 돌아가서 이만 쉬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 좀비라니까요. 정말 죄송해요. 속일 생각은 없었어요. 죄송해요, 대표님. 잘 알겠으니까 어서 돌아가서 쉬어요. 내일부터 바빠질 테니까. 바빠진다고요? 저 나가라는 뜻이죠? 집에 가느냐고 바쁠 거예요. 맞아요. 그 말이 아니에요. 얼른 돌아가서 쉬어요. 에? 대표님! 대표님 무슨 말씀이세요? 어? 대표님이... 대표님? 어디 가신 거야? 대표님! 내일부터 바빠진다고? 나보고 쉬라고? 나 지금 거짓말했던 거 다 솔직하게 말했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말씀이신 거야? 대표님 어디 가셨어요? 그 사이에 어디 숨어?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 대표님 장난하지 마시고 나오세요. 저 좀비라니까요. 사람들이 다 무서워하는 좀비라고요. 대표님이랑 다르게 생겼다고요. 피부 색깔도 다르다고요. 뭐야, 정말로 안 계시잖아. 옥상이라도 올라가 보자. 아, 답답해. 아, 정말 옥상에 올라오니까 공기가 맑구나. 저 바다 좀 봐. 아이돌이 되겠다고 엄마 아빠한테 말하고 같이 울면서 헤어지고 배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돌아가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답답하다. 그런데 대표님이 왜 나보고 쉬라고 말했지? 내일 가란 뜻인가? 그래, 일단은 돌아가서 자는 게 낫겠어. 밤도 너무 늦었고 당장 배 타고 갈 수는 없잖아. 이제 사람들의 생활 패턴에 익숙해져서 물약도 이제 좀 안 먹어도 햇빛에 버틸 수 있고. 모르겠다. 다들 이렇게 자고 있으니까 작별도 해야겠어. 그냥 가면 소피아가 서운해할 거야. 대표님한테도 제대로 정식으로 인사하고 가야지. 내 자리가 어디더라? 아, 이쪽이 아닌데 몇 층이었지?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빨리 자. 연습생이 이렇게 밤에 돌아다녀도 되겠니? 피부 안 좋아져. 아, 죄송해요. 제가 자리를 까먹어서요. 네 자리 2층이거든. 빨리 가. 네, 죄송합니다. 역시 사감 언니 좀 무서워. 이쪽으로. 아, 안녕 골렘아.
좀비 냄새가 나는데 안녕.
좀비 냄새? 그래, 나 좀비 맞으니까. 에이, 몰라. 어차피 내일 집에 갈 건데 그냥 잘 거야. 그래. 에이, 여기 이불 깔고. 아, 정말 피곤해.
잘 잤다. 이불 먼저 잘 개놓고. 아, 이제 집으로 가야지. 어머! 너구나! 뭐가? 너 이번에 데뷔한다면서! 이사님이 난리가 났던데, 대표님이? 아, 무슨 말이야? 뭐지?
축하한다, 골렘.
어? 골렘아!
점점 축하 축하 왕 축하.
뭐야? 무슨 말 하는 거야? 소피아! 축하해, 좀좀! 너 데뷔한다면서? 내가 데뷔를 해? 어머, 웬일이야? 도대체 뭘 한 거길래 이렇게 데뷔를 일찍 한대? 내가 왜 데뷔를 하지? 뭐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다들? 다들 이상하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저기... 아, 이 친구가 데뷔한다는 친구? 드디어 우리 기획사에 데뷔하는 아이돌이 생겼네요. 웬일이야? 나 왠지 달라 보인다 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사람들이 다 나보고 데뷔를 한다는데? 대표님 찾아가야겠다. 대표님! 아, 일단 대표님한테 빨리 가서. 뭐야? 왜 갑자기 무슨 내가 데뷔를 해? 소피아, 너 이게 무슨 말이야? 대표님! 대표님! 어디 가신 거지? 야, 좀좀아, 너 데뷔하는 거 맞다니까. 그리고 지금 대표님 바빠. 오늘 회의 가셨어. 누구랑? 너 데뷔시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랑 회의하러 갔다고. 나를 데뷔시킨다고? 그래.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나 좀비라고 말했단 말이야, 소피아. 그래? 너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거야? 왜 벌써 데뷔하는 거야? 아니, 이럴 얘기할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대표님을 찾아야겠어. 대표님! 저기, 혹시 저희 라이 대표님 보셨어요? 못 봤는데? 어디 가신 거야? 야, 좀좀! 너 데뷔하는 거 맞다니까 왜 그래? 대표님이 직접 말씀하셨어. 아, 됐어. 나 지금 대표님한테 직접 물어볼 거야. 나 좀비라고 말했다니까? 그럼 나를 무서워하고 도망가고 쫓아내야지. 왜 나보고 데뷔를 하라고 말해? 말도 안 돼. 그건 나도 모르지. 저기 있다. 대표님! 라이 대표님! 아니, 여기는 어쩐 일이에요? 회의하고 나왔는데 무슨 일이죠? 지금 이럴 시간이 없을 텐데 빨리 회사로 돌아가죠. 저기 대표님 갑자기 왜 그러세요? 제가 무슨 데뷔예요? 갑자기 뭐 어떻게 되신 거 아니에요? 저 좀비잖아요. 그건 됐고 빨리 따라오세요. 에? 어디 가요? 아, 먼저 앞으로 가요. 에? 왜 갑자기 무섭게 왜 그러세요? 빨리, 빨리 앞으로 가요. 네. 갈게요. 어디로 가요? 저기 옆 골목으로 들어가면 다락문이 있을 거예요. 거기로 들어가요. 아, 여기 이 문이요? 이 나무 문이요? 그래요. 이 나무 문 열고 들어가 봐요. 여기 아무도 없는데 왜 그러시지?
좀좀씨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네? 왜 저한테 화를 내시고. 좀좀씨 좀비라는 거 원래부터 알고 있었다고요? 에? 그런데 제가 왜 데뷔를... 대표님 어떻게 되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다 좀비 싫어한단 말이에요. 좀좀씨 너무하는군요. 저희 어머니가 바로 좀비였습니다. 네? 네? 제가 원래는 고아였어요. 그런데 좀비인 우리 어머니께서 저를 입양하셔서 저를 열심히 키우셨죠. 어머니의 꿈은 가수였지만 사람들이 싫어해서 가수의 꿈을 포기하셨고 저는 그런 어머니를 위해 기획사 대표가 되었습니다. 차별 없이 사람들을 위하여, 좀비들을 위하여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회사를 만들었는데 좀좀씨는 저의 기대와 어긋나게 이렇게 자신 없는 모습을 보여주실 건가요? 네, 대표님? 좀좀씨 힘을 내요. 좀좀씨가 자신 있으면, 자신감만 있으면 꿈을 이룰 수 있어요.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리고 여기 소피아도 있으니까 좀좀씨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저를 더 이상 화나게 하지 마시고요. 빨리 회사로 돌아가세요. 대표님. 빨리 돌아가세요. 돌아가 빨리 좀좀아. 대표님이 이렇게 너를 믿어주시잖아. 이게 꿈이야 생시야? 빨리 돌아가요. 나는 좀비를 싫어하지 않아요. 우리 어머니만 봐도 그래요. 좀좀씨가 뭐 잘못했어요? 아니요. 잘못 없는 좀좀씨는 범죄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서 가세요. 조금 다르게 생긴 게 뭐가 어떻다고 그래요? 빨리 갑시다. 네. 저기요! 네? 아, 네, 누구세요? 저는 게스톤이라고 합니다. 혹시 유명해지셔서 아이돌이 되시면 루실리아한테 꼭 저 잘 있다고 전해주세요. 곧 집으로 찾아가겠다고 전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루실리아? 뭐지? 어쨌든 빨리 일단 기획 회사로 돌아가야겠다. 뭐지? 뭐야? 대표님 어머니가 좀비였다고? 혹시 예전에 우리 할머니가 말했던 그 분인가? 에이, 여기! 이 아가씨 여기 있었군. 이 좀비! 신분증 내놔! 저 신분증 없는데. 이보세요, 경찰분들! 아니, 좀좀씨가 뭘 잘못했다고? 맞습니다. 이분 좀비 맞아요. 그런데 사람을 해친 것도 아니고 말이죠. 저희 회사 소속입니다. 건들지 마시지요. 그렇습니까? 대표님. 가자, 좀좀아. 빨리 가. 괜찮아, 이제. 네가 뭘 잘못했니? 그건 아닌데. 뭐야, 갑자기 나를 이렇게 해주다니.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라이 대표입니다. 잘 들으세요. 좀좀씨는 좀비입니다. 예? 놀라지 마시고요. 좀좀씨는 앞으로 우리 ANH 엔터테인먼트의 첫 번째 좀비 아이돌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셔야 우리 좀좀씨가 자신감 있게 아이돌로 데뷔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죠?
맙소사! 이렇게 나 좀좀이는 라이 대표님의 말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내가 좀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무섭다고 도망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신기하다고 다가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내가 예쁘다고 좋아하기도 했지만 나는 여전히 얼떨떨했다. 그렇게 사람들은 나를 위해 스태프들을 구성해줬고 나는 아이돌이 되기 위해 매일같이 연습하게 되었다. 소피아는 여전히 내 친구이고 내 조력자이고 라이 대표님은 나를 정말 많이 도와주었다. 그리고 몇 주가 지났다. 야, 대박! 좀좀아, 너 진짜 예쁘다. 이제 진짜 아이돌 같아. 진짜? 나 괜찮아? 너 이번에 신곡도 나왔다면서. 대박! 웬일이야? 오, 좀좀씨 정말 예쁜데요? 대표님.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 사람들 반응은 어떤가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세요. 그래요, 좀좀씨. 좀좀씨가 자신감만 있다면 두려울 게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 당신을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할 수는 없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데뷔하시면 돼요. 감사해요, 대표님. 데뷔 무대는 좀 작은 마을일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는 그것조차 감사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 알죠? 네, 그럼 잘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를 지원해주는 사람도 많아졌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마을로 떠나게 되는데 새로운 신곡 가지고 가야지. <laughs> 안녕, 골렘.
골렘 골렘 좀비 축하 축하.
고마워, 골렘아. <laughs> 우와, 신난다. 아니, 저 아가씨 좀비 아가씨 아니야. 으이, 그래도 라이 대표 때문에 말도 못하고. 전 범죄자가 아니잖아요. 어쨌든 데뷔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해, 좀좀아. 잘 갔다 와. 오늘이지? 오늘 가는구나. 갔다 올게. 좀좀씨 도착했습니다.
와,
그럼 여러분 노래 들려드릴게요.
Can you feel me? I got you.
제 첫 번째 신곡이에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My fingertips.
점점씨! 점점! 점점! 너무 예뻐요, 언니!
Got you on my hips, got you on my lips, got you on my, on my, on my fingertips. Oh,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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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Oh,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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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yeah. 울타리 속으로 제발로 들어와. 온종일 내 주위 맴도는 너. 조금 더 내게 다가와.
점점씨! 점점! 점점!
사랑에 빠져 있잖아. 본능을 대체 어떻게 숨기니? 순진한 마음이 보기와는 다르지.
점점! 사인해주세요!
나에게 너를 맡겨봐.
괜찮아, 괜찮을 거야. You are my love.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그만 솔직해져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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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You are my love.
점, 점! 사인해주세요! 우후! 점, 점!
원하고 있어. Got you on my hips, got you on my lips, got you on my, on my, on my fingertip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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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너무 예뻐요!
졸여날래 널 올 집착하지. Got you on my, on my, on my fingertips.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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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나는 첫 번째 데뷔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그리고 점점 유명해져서 많은 팬들이 생겼다. 사인해주세요, 언니! 이렇게 사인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말이다. 그리고 많은 좀비들이 사람들을 공격하지 않고 나를 통해서 꿈을 꾼다고 들었다. 나는 첫 번째 좀비 아이돌로서 열심히 살아갈 것이다. 그리고 좀좀이를 많이 사랑해준 여러분 고마워요. 사랑해요. 여러분, 재미있는 이야기 아이디어가 있으면 애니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